지금 당장 신청 안 하시면 기회 놓치십니다. 십이월 한 달입니다. 딱 보름 남았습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 운전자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는데 선착순이라 조기 마감될 수 있습니다. 최근 계속해서 발생하는 시니어 운전자 페달 오작동 사고 뉴스로 보셨을 겁니다. 이런 사고를 막을 수 있는 안전장치를 정부에서 무료로 달아주고 있는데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장치 하나면 주차장에서, 시장 골목에서 급발진으로 이어질 수 있는 페달 실수를 원천 차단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정부 시험에서 수십 회의 위험 상황을 모두 막아냈습니다. 그런데 지금 칠백삼십 대 한정으로 무료 지원하고 있고 신청 기간도 이번 달로 끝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장치가 무엇인지, 왜 필요한지, 어떻게 신청하는지 여러분이 바로 행동에 옮길 수 있도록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준비하면서 교통안전공단 담당자와도 직접 확인했습니다. 여러분과 가족의 안전이 달린 문제니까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주변 분들에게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십시오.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니어 운전자 페달 오작 방지 장치에 대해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왜 이런 사고가 반복되는지부터 이해하셔야 합니다. 이유를 알아야 해결책도 제대로 받아들이실 수 있으니까요. 페달 오작동 사고는 대부분 주차장이나 시장 골목처럼 저속으로 움직이는 곳에서 발생합니다. 고속도로나 큰 도로가 아니라 오히려 천천히 움직여야 하는 좁은 공간에서 더 많이 일어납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급하게 멈춰야 하는 상황에서 발이 브레이크가 아닌 엑셀로 가기 때문입니다. 우리 몸은 나이가 들면서 반사신경이 조금씩 느려집니다. 이건 병이 아니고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입니다. 젊을 때는 위험 상황에서 영 점 삼 초 만에 반응하던 것이 육십 대가 넘어가면 영 점 오 초, 영 점 칠 초로 조금씩 늘어납니다. 이 찰나의 시간 차이가 브레이크와 엑셀을 구분하는 순간에 영향을 줍니다. 게다가 긴장하거나 당황하면 평소보다 더 판단이 흐려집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게 운전 실력과는 전혀 관계없다는 겁니다. 삼십 년, 사십 년 무사고로 운전하신 분들도 단 한 번의 실수로 사고가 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오랫동안 사고 없이 운전하셨던 분들이 나는 괜찮아라는 자신감 때문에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사고는 예고 없이 찾아옵니다. 자, 여기까지가 페달 오작동이 왜 일어나는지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지금부터는 실제로 어떤 사고들이 있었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부분 들으시면 이게 정말 남의 일이 아니구나 하고 느끼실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삼 일 경기 부천 제일시장에서 큰 사고가 있었습니다. 육십 대 후반 운전자가 몰던 일 톤 트럭이 시장 골목을 지나다가 갑자기 급가속했습니다. 차는 인도로 돌진했고 걷고 있던 시민들이 다쳤습니다. 이 사고로 무려 스물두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사망자 네 명, 부상자 열여덟 명이었습니다. 순식간에 벌어진 일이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운전자는 브레이크를 밟으려다가 엑셀을 밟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로부터 닷새 뒤에 또 사고가 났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팔 일 인천 부평구 십정동 공영주차장에서였습니다. 칠십 대 운전자가 몰던 차량이 갑자기 인도로 돌진했습니다. 이 사고로 보행 중이던 모녀를 포함한 여러 명이 크게 다쳤습니다. 주차장 근처에서 천천히 움직이던 차량이 순간 통제 불능 상태가 된 겁니다. 이 사고 역시 페달 오작동이 원인이었습니다. 두 사고 모두 고속 주행 중이 아니었습니다. 시장 골목, 주차장처럼 시속 십에서 이십 킬로미터로 천천히 움직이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순간적으로 엑셀을 밟으면서 차가 급가속했고 통제 불능 상태가 됐습니다. 저속에서도 급가속하면 차의 힘은 엄청납니다. 브레이크를 다시 밟으려 해도 이미 늦습니다. 이런 사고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첫째, 모두 육십 대 이상 운전자였습니다. 둘째, 좁은 공간에서 저속 주행 중 발생했습니다. 셋째, 브레이크와 엑셀을 혼동한 페달 오작동이 원인이었습니다. 넷째, 순식간에 많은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이 네 가지 공통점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건 특정한 누군가의 문제가 아니라 시니어 운전자라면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특히 부천 제일시장 사고는 그 피해가 정말 컸습니다. 사망자 네 명, 부상자 열여덟 명, 총 스물두 명의 사상자가 발생한 대형 사고였습니다. 시장을 찾은 평범한 시민들이, 장을 보러 나온 어르신들이 순식간에 변을 당했습니다. 이 사고 이후 시니어 운전자 안전 대책에 대한 목소리가 더욱 커졌습니다. 시장 골목 같은 곳에서 특히 이런 사고가 많이 일어납니다. 좁은 골목에서 사람들 사이를 지나가야 하니까 긴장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순간적으로 당황하게 되고 브레이크를 밟으려다가 엑셀을 밟게 되는 겁니다. 주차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좁은 공간에 차를 정확히 넣어야 하니까 신경이 곤두섭니다. 이런 상황에서 페달 실수가 일어나기 쉽습니다.
그리고 이런 사고는 대부분 저속에서 일어나지만 피해는 결코 작지 않습니다. 시속 십에서 이십 킬로미터로 천천히 움직이던 차라도 갑자기 엑셀을 끝까지 밟으면 순식간에 가속됩니다. 차의 힘은 생각보다 강력합니다. 멈추려고 해도 이미 늦습니다. 그 짧은 순간에 사람을 치거나 다른 차를 들이받게 됩니다. 부천 사고처럼 한 번의 사고로 수십 명의 사상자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게 페달 오작 방지 장치입니다. 지금부터는 이 장치가 도대체 뭔지, 어떻게 작동하는지 지금부터 아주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페달 오작 방지 장치는 쉽게 말하면 차에 달린 마지막 안전장치입니다. 안전벨트 매듯이, 에어백이 터지듯이 위험한 순간에 자동으로 작동해서 사고를 막아주는 장치입니다. 이 장치는 운전자가 급격하게 엑셀을 밟을 때를 감지합니다. 그리고 그 상황이 정상적인 가속이 아니라 실수로 인한 급가속이라고 판단되면 자동으로 엔진 출력을 제한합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주차장에서 후진하다가 앞으로 나가려고 기어를 바꿨습니다. 그런데 실수로 브레이크 대신 엑셀을 세게 밟았습니다. 평소 같으면 차가 급발진하면서 앞차를 들이받거나 벽을 들이받을 겁니다. 그런데 이 장치가 달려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장치가 지금 급격한 가속이 일어났는데 이건 비정상적이야 라고 판단합니다. 그리고 즉시 엔진 힘을 줄입니다. 차는 천천히만 움직이거나 아예 멈춥니다. 사고가 나지 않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고요? 이 장치는 차량의 속도, 엑셀 밟는 힘, 브레이크 사용 여부를 실시간으로 감지합니다. 예를 들어 시속 십 킬로미터로 천천히 가다가 갑자기 엑셀을 끝까지 밟으면 정상적인 상황이 아니라고 판단합니다. 또 브레이크를 밟지 않고 엑셀만 급하게 밟으면 역시 비정상으로 봅니다. 이런 상황에서 장치가 개입해서 엔진 출력을 제한하는 겁니다. 만약 부천 제일시장 사고 당시 그 트럭에 이 장치가 달려 있었다면 어땠을까요? 운전자가 실수로 엑셀을 밟는 순간 장치가 감지하고 엔진 출력을 제한했을 겁니다. 차는 급발진하지 않았을 것이고 스물두 명의 사상자도 없었을 겁니다. 부평 주차장 사고도 마찬가지입니다. 장치만 있었다면 모녀가 다치는 일도 없었을 겁니다. 그럼 이 장치가 정말 효과가 있느냐, 믿을 만하냐, 이게 궁금하실 겁니다.
정부에서 직접 시험했습니다. 교통안전공단에서 이 장치를 실제 차량에 달고 페달 오작동 상황을 재현했습니다. 수십 회의 급가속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결과가 어땠을까요? 모두 차단 성공했습니다. 단 한 번도 빠짐없이 급가속을 막아냈습니다. 검증된 장치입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장치의 장점이 또 있습니다. 정상적인 운전에는 전혀 지장을 주지 않습니다. 고속도로에서 추월할 때처럼 빠르게 가속해야 할 때는 그냥 정상 작동합니다. 오직 비정상적인 급가속, 그러니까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한 상황에만 개입합니다. 평소 운전하실 때는 이 장치가 달려 있는지도 모를 정도로 자연스럽습니다. 또 하나, 이 장치는 나중에 떼어낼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차를 팔거나 다른 사람한테 넘길 때 떼고 싶으면 떼면 됩니다. 차량에 영구적인 변형을 주는 게 아니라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페달 오작 방지 장치가 무엇이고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지금부터 가장 중요한 부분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장치를 어떻게 무료로 받을 수 있는지입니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신청 끝납니다. 먼저 누가 신청할 수 있는지부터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청 대상은 만 육십오 세 이상 운전자입니다. 생년월일 기준으로 천구백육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 출생자면 해당됩니다. 나이만 맞으면 됩니다. 운전 경력이 몇 년인지 사고 이력이 있는지 없는지 상관없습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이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지역 조건이 있습니다. 전국 어디서나 되는 게 아니고 일곱 개 광역시에 거주하시는 분들만 해당됩니다. 어느 도시냐면 서울특별시, 부산광역시, 대구광역시, 인천광역시, 광주광역시, 대전광역시, 울산광역시입니다. 이 일곱 곳에 주민등록상 주소지가 있으신 분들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경기도나 다른 지역은 이번엔 해당 안 됩니다. 그럼 차량 조건은 어떻게 될까요? 본인 명의로 등록된 승용차나 승합차여야 합니다. 렌트카나 리스 차량은 안 됩니다. 본인 소유 차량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차량별로 장치 설치 가능 여부가 다릅니다. 차종과 연식에 따라 설치할 수 있는 차량이 정해져 있습니다. 정확한 차종 확인은 신청할 때 상담받으시면 됩니다.
담당자가 여러분 차량에 설치 가능한지 확인해 드립니다. 자, 이제 신청 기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한 달입니다. 오늘이 십이월 중순이니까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게다가 선착순입니다. 전국 일곱 개 광역시 합쳐서 총 칠백삼십 대 한정입니다. 신청자가 많으면 조기 마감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해당되시는 분들은 최대한 빨리 신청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어디서 신청하느냐? 교통안전공단입니다. 교통안전공단 홈페이지나 전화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인터넷이 익숙하신 분들은 교통안전공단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페달오작 방지장치 무료 설치 지원 사업을 찾으시면 됩니다. 거기서 온라인으로 신청서 작성하시면 됩니다. 인터넷이 어려우신 분들은 전화로도 가능합니다. 교통안전공단 고객센터 천오백칠십칠에 구백구십으로 전화하시면 됩니다. 전화 연결되면 페달오작 방지장치 신청하려고 하는데요 라고 말씀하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립니다. 신청할 때 필요한 정보는 본인 신분증, 운전면허증, 차량 등록증입니다. 이 세 가지 준비하시고 전화하시면 됩니다. 신청하고 나면 어떻게 되느냐? 교통안전공단에서 연락이 옵니다. 차량 적합성 검토하고 설치 일정 잡아줍니다. 그럼 그 일정에 맞춰서 지정된 정비소에 가시면 됩니다. 정비소에서 무료로 장치 달아줍니다. 설치 시간은 차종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두세 시간 정도 걸립니다. 하루 안에 끝납니다. 설치 끝나면 간단한 사용 설명 받으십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설명 들을 것도 별로 없습니다. 왜냐하면 운전자가 따로 조작할 게 없거든요. 그냥 평소처럼 운전하시면 됩니다. 위험한 상황에만 자동으로 작동하니까요. 설치하고 나면 스티커 하나 받으실 겁니다. 페달오작 방지장치 장착 차량 이런 스티커인데 차 뒤에 붙이시면 됩니다. 붙이는 건 선택사항입니다. 여기까지 설명 들으시면서 혹시 이거 나중에 고장나면 어떻게 하지? 걱정되실 수 있습니다. 이 부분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장치는 보증기간이 있습니다. 제조사마다 다르지만 보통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무상 보증됩니다. 그 기간 안에 고장나면 무료로 수리해 줍니다. 그리고 이 장치는 구조가 복잡하지 않아서 고장률이 매우 낮습니다. 또 하나 궁금하실 수 있는 게 이거 달면 보험료 할인 같은 거 되나요? 입니다. 현재로서는 보험료 할인 혜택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 장치 달면 사고 확률이 낮아지니까 장기적으로는 보험료에도 긍정적인 영향이 있을 겁니다. 무엇보다 사고 자체를 예방하는 게 가장 큰 혜택입니다. 그럼 이제 실제 사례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에 사시는 김모 씨, 올해 육십팔 세입니다.
이분은 사십 년 넘게 운전하셨는데 지난해 이 장치를 설치했습니다. 처음엔 나는 사고 한 번도 안 냈는데 이게 필요한가 싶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설치하고 석 달쯤 지났을 때였습니다. 마트 주차장에서 주차하려다가 순간 당황해서 엑셀을 세게 밟았답니다. 그런데 차가 급발진하지 않고 천천히만 움직였습니다. 바로 장치가 작동한 겁니다. 그 순간 앞에 사람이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만약 장치가 없었으면 큰 사고가 날 뻔했습니다. 김 씨는 지금 주변 어르신들한테 이 장치를 꼭 달라고 권하고 다니신답니다. 이런 사례가 한두 건이 아닙니다. 실제로 이 장치 덕분에 사고를 막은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장치를 달았다고 해서 운전을 방심하면 안 됩니다. 장치는 어디까지나 보조 안전장치입니다. 기본적인 안전운전은 여전히 운전자의 몫입니다. 하지만 만약의 순간, 실수하는 순간에 이 장치가 마지막 방어선이 되어줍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설명드린 내용을 한번 더 짚어드릴게요. 페달 오작 방지 장치는 시니어 운전자의 페달 오작동으로 인한 급발진을 막아주는 안전장치입니다. 정부 시험에서 수십 회의 급가속 상황을 모두 차단한 검증된 장치입니다. 지금 만 육십오 세 이상 일곱 개 광역시 거주자를 대상으로 무료 설치해주고 있습니다. 신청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한 달이고 칠백삼십 대 한정 선착순입니다. 교통안전공단 홈페이지나 전화 천오백칠십칠에 구백구십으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이제 몇 가지 주의사항만 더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부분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 신청할 때 본인 명의 차량이어야 합니다. 배우자 명의나 자녀 명의 차량은 안 됩니다. 만약 차량이 배우자나 자녀 명의로 돼 있으면 명의를 본인으로 바꾸시거나 아니면 배우자나 자녀가 만 육십오 세 이상이면 그분 명의로 신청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한 사람당 한 대만 가능합니다. 차를 여러 대 가지고 계셔도 한 대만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어느 차에 달 건지 미리 정하시고 신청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설치는 반드시 지정된 정비소에서 해야 합니다. 임의로 다른 곳에서 하시면 안 됩니다. 교통안전공단에서 지정해준 정비소로 가셔야 무료로 설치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설치 후에도 정기적인 차량 점검은 계속하셔야 합니다. 이 장치가 달렸다고 해서 차량 관리를 소홀히 하시면 안 됩니다.
브레이크, 타이어, 엔진오일 같은 기본적인 소모품 점검은 여전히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 장치를 과신하지 마십시오. 이 장치는 보조 안전장치입니다. 기본적인 안전운전 수칙은 여전히 지키셔야 합니다. 속도 줄이기, 안전거리 확보하기, 신호 지키기, 이런 기본은 변함없습니다. 여러분, 나이가 든다는 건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운전 실력이 떨어졌다고 자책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 몸이 변하는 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중요한 건 그 변화를 인정하고 그에 맞는 대비를 하는 겁니다. 페달오작 방지 장치는 바로 그런 대비책입니다. 삼십 년, 사십 년 무사고로 운전하셨다고 해서 앞으로도 계속 안전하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사고는 예고 없이 찾아옵니다. 부천과 부평에서 사고 나신 분들도 평생 안전하게 운전하셨던 분들입니다. 그런데 단 한 번의 실수가 큰 사고로 이어졌습니다. 특히 부천 사고는 스물두 명의 사상자가 발생한 대형 참사였습니다. 여러분은 그런 일 없으시길 바랍니다. 이 장치 하나면 혹시 모를 순간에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무료로 지원해주는 지금이 기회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한 달입니다. 선착순이니까 미루지 마시고 오늘 당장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인터넷 신청이 어려우시면 자녀분들한테 이 영상 보여주십시오. 자녀분들이 대신 신청해 줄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교통안전공단 전화 천오백칠십칠에 구백구십으로 전화하셔서 도움받으시면 됩니다. 친절하게 안내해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당부드리겠습니다. 이 정보를 혼자만 아시지 마시고 주변에 계신 어르신들한테도 꼭 알려주십시오. 여러분 친구분들, 친척분들, 동네 이웃분들 중에 운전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이분들한테도 이 정보 전해 주십시오. 한 사람이라도 더 이 장치를 달면 그만큼 사고를 줄일 수 있습니다. 부천과 부평 같은 비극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 모두가 함께 노력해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그래야 앞으로도 여러분께 유익한 정보를 계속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올해 병원비 많이 쓰신 분들 건강보험 병원비 환급받는 방법 알려드립니다. 신청만 하면 백만 원까지 돌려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모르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은데 여러분의 소중한 돈 놓치지 마시고 꼭 다음 영상 확인하십시오. 여러분의 안전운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여러분과 여러분이 사랑하는 모든 분들이 안전하게 운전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